쉴만한 물가로. 오늘 이 시간은 열린문 성결교회 김창환 목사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은혜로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세상의 상태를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기 전에는 이 세상이 공허하고 혼돈하고 흑암했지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신약시대에 오면 성경은 여러 곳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사람의 심령이 공허하고 혼돈하고 흑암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고린도후서 4장 6절에 가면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다. 어두운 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은 창세기 1장을 이야기하지요. 그때 공허 혼돈 흑암한 가운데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신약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부어넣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지금은 세상이 공허하고 혼돈하고 흑암하지만 더 나아가서는 모든 사람, 빛이 없는 모든 사람의 심령이 공허, 혼돈, 흑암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공허, 혼돈, 흑암한 그 심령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집어넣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없는 모든 심령은 다 공허하고 다 혼돈하고 다 흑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심령 속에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 공허, 혼돈, 흑암하다 그럴 때 한국 최초의 선교사였던 이기풍 목사님이 계세요. 그분은 1907년도에 평양 장로회 신학교 제1회 7명의 졸업생 중에 한 명이었고 최초로 7년도에 목사 안수를 받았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분은 처음부터 예수를 믿었던 사람이 아니고 정말 이분의 심령이 얼마만큼 공허, 혼돈, 흑암했는가 하면은 이분이 1868년도 평양에서 출생해서 6살에 사서오경을 외우고 12살에 백일장의 장훈이 됐다 그래요. 그러니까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죠. 그런데 갈수록 집안의 가세가 기울고 형편이 어려워지면서 성격이 빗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평양의 깡패다 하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술꾼이었고 깡패였고 개팍한 성격을 소유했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특별히 예수에 대하여 사람들이 예자도 꺼내지 못할 만큼 굉장히 예수님에 대하여 미워하는 마귀가 그의 심령을 사로잡고 있는 그러한 사람이 바로 이 이기풍 목사였지요. 근데 어느 날 이기풍 목사님이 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 이 마페 선교사가 복음을 전하죠. 평양신학교의 학장인데 이분이 전도지를 돌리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이분이 얼마만큼 성격이 극했는가 하면, 나빴는가 하면 그 앞에서 그냥 돌을 던져서 선교사의 턱에 던져버렸는데 그것이 선교사의 턱에 정통으로 맞아서 턱뼈가 불러져서 그것이 평생 큰 흉터를 남길 정도로 이 이기풍 선교사는 공허혼돈 흑암한 그런 심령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참 신기하지요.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실 때 그 사람의 성격을 사용하신다는 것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했던 그 핍박자 바울을 하나님께서는 선교사로 사용하듯이 선교사를 핍박하던 이기풍을 우리나라 제1호 선교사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요, 나중에 이기풍 목사님이 제주도 선교를 하다가 너무너무 힘이 들어서 제주도를 떠나려고 할 때 그때 그분을 다시 한 번 더 제주도 사역자로 만드는 사명의 족쇄가 됩니다. 왜냐하면 정말 자기가 돌에 맞아서 죽을 것 같은 어려움이 있을 때 그때 마페 선교사가 이런 말을 합니다. 내 턱에 있는 이 흉터도 당신이 던진 돌 때문에 그런데 당신도 그런 사람들을 만났다고 해서 실망하거나 낙심할 것 없습니다. 그리고 이기풍 목사님은 다시 제주도 선교를 감당하는 이 선교사가 됐지요. 어쨌든 그 돌을 던져서 그 턱뼈를 부서뜨리는 그런 일을 했던 이 이기풍 목사가 어느 날도 원산이라는 그 거리를 걷고 있을 때 어느 남자가, 한국인 남자가 전도를 합니다. 전도지를 돌립니다. 귀찮기도 하고 싸우기도 싫고 그날은 빨리 집에 가서 잠도 자고 싶고 그래서 대청마루에 들어가서 스르르 잠이 들었는데 그때 꿈인지 생시인지 갑자기 방안이 환해지기 시작해요. 그러더니만 사도 바울처럼 태양빛보다 더 밝은 광채 사이로 가시면류관을 쓴 분이 나타나셨는데 기풍은 그 얼굴이 너무 눈부셔서 쳐다볼 수 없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분은 우레 같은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기풍아, 기풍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너는 나의 증인이 되어라. 깜짝 놀라서 잠을 깨어보니까 온몸은 땀으로 흠뻑 젖어 있었고 두 눈에는 주체할 수 없는 그런 눈물이 흘러내렸고 콧물과 눈물이 뒤범벅이 되어서 끝도 없이 흘러내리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 순간에요, 머릿속에는 과거에 지은 수많은 죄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주마등처럼 흘러가는데 어릴 때부터 지은 죄부터 시작해서 마페 선교사의 턱뼈를 부러뜨린 것, 장대현 교회를 부순 것, 크고 작은 죄들이 주마등처럼 떠올라가면서 가슴을 치고 머리카락을 쥐어뜯으면서 통곡을 했다고 그래요.
울고 또 울었습니다. 그렇지만 운다고 해서 사람이 답답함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원산을 전도하던 서왈런 선교사를 찾아가 그분에게 복음을 듣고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지요. 자기 가슴을 억누르던 무거운 짐이 다 벗겨지고 마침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세례를 받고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마페 선교사를 찾아가서 자기가 그때 돌을 던졌던 그 사람이라고 회개하고, 그리고 마페 선교사는 그에게 신학교 갈 것을 권유하지요. 그리고 그는 한국 최초의 선교사가 됩니다. 사도행전 9장에 보면 핍박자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사도 바울이 된 것처럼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님은 핍박자 기풍을 찾아가 만나주셨고 그를 평양의 사울이 바울이 되게 하셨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자신의 잘못에 대하여 진정으로 회개하고 용서를 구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또 알 수 있지요. 바울에 의하여 감옥에서 전도된 오네시모가 빌레몬을 찾아가서 용서를 구했잖아요. 자기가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레몬을 찾아가 용서를 구한 것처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를 만나고 나서 예수님께서 다 용서하셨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내가 과거에 지었던 죄에 대해서 찾아가서 회개할 수 있는 사람은 회개하고 또 화해할 수 있는 사람은 화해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오늘은 공허 혼돈 흑암했던 이기풍 목사가 하나님을 어떻게 만났는가 이것에 대해서 설교를 했는데, 다음번에는 이기풍 목사님이 어떻게 제주도에 와서 최초의 선교사가 되었는가 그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애청자들에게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쉴만한 물가로 지금까지 열린문 성결교회 김창환 목사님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말씀 듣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거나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기 원하시는 분은 064-757-0091번, 064-757-991번 열린문 성결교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쉴만한 물가로.